신발 물려줘? 신발이 좀 쓰레기긴 하다 이거. 나머지는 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오케이, 신발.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신발을 물려줘야 돼. 언니 신발을 빼서 창고에 넣은 다음에 얘한테 가져와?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일단 트래블러로 이렇게 설명을 해줘.
1. 트래블러로 간다.
뭐 이거 이제 이걸로 갈아 껴라 이렇게 하면 내가 몰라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 이게 또 나처럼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2.
그렇지. 두 번째 무기고로 간다.
무기고로 간다.
그렇지.
무기고를 연다.
야, 무기고를 연다까진 알아.
셋 칠흑 세트로 간다.
그래. 자, 칠흑을 눌렀어. 이렇게 나왔쥬?
장비 변환을 누른다.
장비 변환을 누른다. 오케이. 어려워. 변환 고! 오! 초돌을 꺼낸다. 방금 전에 꺼냈던 강화를. 이게 맞지? 이제 이렇게. 확인을 누른다. 오! 이거 맞지? 이제 수령받을 캐릭터를 확인했습니다. 체크하고 확인. 오케이. 그러고 얘를 계승을 한다. 오! 아.